께서 월기총 특임총재 이제 추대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한국복지당 기독교인의 발대식을 지금 이제 불과 며칠 앞두고 있는데, 월기총과 함께하는 이 복지당이 앞으로 이제 이번 그 행사를 대비하고 어떤 하는 가운데 어떤 그 미래 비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예, 예.
대한민국이 건국돼 가지고 이승만 국회의장이 사회를 볼 때 그 기도로 시작하자고 해서 기도로 시작한 대한민국입니다. 제가 특별히 하나님으로 사명을 받은 목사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복지당은 기도로 시작하는 그런 당이 되기 위해서 더군다나 월드 세계적인 큰 그림을 그리면서 기독교 단체를 범세계적인 단체로 확장해 나가려고 하는 그런 꿈의 단체인 월드 기독교 총연합회에 제가 한 멤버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복지당이 월드 기독교 총연합회와 함께 기독교위원회를 발대시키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성공하는 당이 되기를 바라고, 지금은 한국기독교 총연합회가 정치 현실이 너무 답답하다 보니까 지금은 총회장이 그런 반정부 투쟁하는데 골몰하다 보니까 한기총이 본래 해야 될 기독교적인 사명이 굉장히 지금 공백 상태에 있습니다.
기독교 총연합회. 네. 대표장.
그래서 앞으로 저도 삼선 국회의원을 하고 이번에 또 성공이 되고 원내 들어가면은 사선 의원이 되고 더군다나 목회자니까 저도 한국 기독교가 바른 방향으로 가는데 역할을 하고자 하는 것이고, 우리 월드 기독교 총연합회에 있는 분들이 모두가 참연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의욕을 갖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기독교를 바로잡는데 큰 역할을 함께 해 나가도록 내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총회장이 정치적인 일에 그것도 필요한 일이니까 그분이 희생적인 일을 하는데, 그러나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는 본연의 종교적인 일을 해야 되는 그 일이 지금 창고가 비어 있지 않습니까?
대표장. 네, 대표장.
그래서 그 창고 주인이 되어지는 역할을 우리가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생각을 제가 갖는데, 함께 노력해서 하나님의 곳간을 가득 채우는 일을 함께 하기를 간절히 소망해서 그걸 이루는데 내가 역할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좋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저 김호일 총재님께서 기도로 시작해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이제 복지당을 이끌겠다는 이제 그런 말씀으로 요약된 걸로 보시는데, 오늘 이제 기도로 시작해서 우리 남부서 우리 총재님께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기도로 마치죠. 예, 예. 남부서 우리 총재님. 예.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우리 김호일 특임 총재님을 추대할 수 있는 큰 행사를 놓고 기도회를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 한국복지당 창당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오늘 귀한 조언들을 듣고 또 마음에 새기고 기도 제목을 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우리 김호일 총재님을 오늘까지 귀히 섭리하시고 역사하셨사오매 때가 되매 귀한 우리 목사님을 통해 당신의 거룩한 의가 거룩한 비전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월기총도 함께 협력해서 하나님의 큰 일 이루는 데에 우리 모두가 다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남은 시간을 주께 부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박수로 함께 영광 돌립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